말을 못하고 이렇게 떠는 거야. 아, 그래서 너무 어이가 없는 거야. 막 이런 걸 지금 저런 걸 듣고 있는 판사나 저런 게 공개돼서 그거를 언론에서 막 쓰는 애들이나.
음,
나 그거 하나 질문하고 싶어. 저는요, 예, 저는요, 여러분 예전에 우리 예능 프로그램 보면 서세현 과거 20여 년 전에 서세원 토크박스, 뭐 강호동, 뭐 박송 야심만만, 뭐 스타킹 뭐 이런 토크 프로그램들이 있었어.
마지막으로 이렇게 질문해 주시죠.
그런데 연예인들이 나오면 재미있게 해야 되잖아. 그러면 자기가 어떤 에피소드 경험담이 있을 때 그걸 그대로 100으로 그대로 얘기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거기에 그걸 베이스, 그걸 뼈대로 해가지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MSG를 첨가해서 이렇게 재밌게 말하거든.
음, 예, 네,
근데 그때 그 근본적인 스토리가 탄탄한 연예인들은 떨지 않고 얘기해.
음.
음,
거기에 살만 묻히면 되니까. 그래서 진행하면서 저 새끼가 거짓말 하나, 저 꾸며낸 건가 어느 정도 꾸며낸 건가를 동공을 보거나 제스처를 보거나 우리는 억양이나 이런 걸 본다고.
아,
동공 전문가 아니에요?
그러면 동공하고 맞췄을 때 동공이 열리는 애들이 있어.
느낌이 오네.
진짜 그걸 경험을 베이스로 얘기하는 애들은 거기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왜냐? 내가 겪은 얘기하는데 뭐.
음,
근데 그렇지 않은 애들은 그쪽을 잘 못 보거나 시선을 막 특징이 있어요. 첫째, 시선을 잘 못 맞추는 애들, 동공이 과도하게 열린 애들, 땀을 많이 흘리는 애들, 손을 떠는 애들 이런 게 있는데 그 네 가지가 다 믹싱된 게 이번에 곽종근이야. <laughs> 내가 봤을 땐 그러니까 얘네들도 바보들이 왜 내란 재판을 무슨 공개하겠다고 그러면 윤석열 전 대통령을 망신 주고 이럴 줄 알았지.
아, 진짜.
음, 음,
그게 공개되니까 증인으로 나온 애들이 손 떨고 그러면 앞에 판사를 보고 차라리 얘기를 하던가 지가 뭐 대단한 것처럼 사실 얘기하는 것처럼 이쪽 변호인단을 보고 얘기하니까 눈을 못 마주치는 거야.
음,
방향은 고개를 일로 틀었는데 동공은 지향점이 다른 데 있어. 손을 떨어. 말이 앞뒤가 막 일관성이 없어. 내가 봤을 땐 이게 거짓말 같거든 다.
음.
그러면 이제 법정 이제 내란 재판 관련돼서 장관님이 됐든 뭐 이렇게 법정에 나가서 직접 현실에서 그거를 재판을 하시는 변호사님으로 봤을 때 곽종근의 그 스타일 어떨까? 그게 과연 판사한테는 어떻게 느껴질까?
아, 그러니까.
저는 일단은 곽종근 이번 일을 결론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 곽종근의 법정 증언을 포함해서 그동안의 진술은 전부 다 증거로 쓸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고 생각합니다.
아,
왜냐하면 그 말 한마디로 인해서, 물론 그 전에도 이상한 게 많았죠.
예,
많고 막 있는데, 그러면은 아, 저게 우리가 이제 보통 신빙성에 의심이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네,
예. 근데 신빙성을 아예 그냥 의심이 가는 정도가, 그 전까지 의심이 갔지. 왜냐면은 뭐 예를 들면은 대통령이 지시도 내리기 전에 혼자서 먼저 뭐 해가지고선 다
타임 스케줄 다 안 맞더라고.
네,
타임라인이.
그러면은 이게 시간상으로 안 맞는데 그거는 또 기억이 안 난다 그러버리고 그냥.
기억이 안 난다고.
그러면 그게 사실은 전형적으로 거짓말하는 사람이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사실 아시는 것처럼.
아니, 나는 윤석열 대통령이 직영 판사가 혹시 피고인 뭐 직접 하실 말씀 있냐고 그랬더니 아, 막 많이 초췌해지셨더라고.
네,
그런데도 안광이 살아있잖아. 자, 그럼 사령관 내가 하나 물어봅시다.
근데 비슷하다, 느낌이.
그때 그럼 내가
비슷해.
포스가 있어.
지시를 내렸다는데 혹시 그 전 대화라던가 내가 그걸 바로 얘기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전에 뭐 나랑 얘기 나눴던 거 기억나는 게 있어요? 말을 못하게 손을 들어. 그리고 자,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 이 정도 되면은 이건 엄청난 사건인데 그럼 내가 그렇게 지시를 했다 그러면 어떻게 진행됐는지 끌어냈는지 어떻게 계획을 세우고 있는지 지휘권자인 나한테 얘기를 했었어야 되지 않아?
네.
얘기한 적이 있어요? 말을 못하고 그렇게 떠는 거야. 아, 그래서 너무 어이가 없는 거야. 막 이런 걸 지금 저런 걸 듣고 있는 판사나 저런 게 공개돼서 그거를 언론에서 막 쓰는 애들이나.
그러니까 이게 언론에서는 막 띄우지만 이게 중요한 건 결국 재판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이제 변호사님 말에 따르면은 이게 결국 신빙성이 떨어지니까 이게 받아들여지지 않고, 그래서 만약에 이게 지금 무죄가 나버리면 그럼 이제 역으로 이제 탄핵으로도 이제 또 물어볼 거 아니, 그럼 뭐 잠깐만 탄핵은 인용 사유였는데 재판에서는 이게 무혐의 무죄가 되고 인정이 안 돼버리면 그럼 이게 진짜 아주 상황이 앞으로 상황이 재밌어질 것 같네.
윤석열 전 대통령 내란죄 무죄 선고 나면 선고 다음날 온 국민들이 다 나와야 됩니다.
진짜 이거.
다 나와서 자, 무죄 받았어.
와, 그쵸. 예.
뭐 쟤네들은 또 2심 3심 가겠지만 어쨌든 1심 무죄니까 나와야죠 일단.
예. 네.
그리고 자, 이거 무죄야. 이거 무죄인데 이걸로 탄핵한 그때 당시에 뭐 저기 헌재 다시들 다 좀 한번 모여볼래? 이러고 오케이, 우리가 이거 문제 안 삼을 테니까 헌재 문제 안 삼을 테니까 이재명 재판 빨리 시작해.
실제.
재판해야지. 하게 만들어야지.